라부부 깡!
라부부 깡!
이 두 박스는 저희가 영상 안 찍고 그냥 깠는데 시크릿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더 준비했죠.
얘는 저희가 당근마켓에서 38만원 주고 샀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자, 여기 안에 이렇게 6박스가 들어있는데요. 지은이 먼저 하나 골라봐.
나는 가운데가 좋을까?
오케이.
나는 예.
주한이는 요거. 나머지 3개는 제가 뜯겠습니다. 지은이가 뜯는 건 뭐가 나올지. <laughs> 지은이가 뜯은 것은 파란색 호프가 나왔습니다. <laughs> 너는 이것만 하는 것 같아.
아니거든요?
자, 선물이요.
어? 아니, 카드.
어?
어?
에이. 근데 이거.
럭키.
럭키 좋은 거야. 내가 좋아하는 애야, 럭키야. 왜? 해피니스.
안 돼! 안 돼!
<laughs> 지은이가 신났으면 됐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